시바이누의 세력들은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대규모 거래들이 이천삼백 퍼센트가 넘는 거래량을 발생시켰죠. 이러한 세력들의 움직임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정말 여러 번 말씀드린 부분인데요. 특히 골드만삭스와 협업을 했었던 컴버랜드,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 그리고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등 이런 거대한 거래소들이 대략 이천억 개의 시바이누를 전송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게 바로 뭐냐? 바로 유동성이죠. 거래소들이 시바이누를 옮겼다는 건 더 많은 거래를 하기 위해서 옮겼다는 건데요. 시바이누의 유동성이 증가를 하면 거래량이 많아지고 결국 대량 소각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자, 이런 유동성의 증가로 소각률이 사천 퍼센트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삼 개월치도 아니고 이 개월치도 아니고 무려 오월 한 달간 진행된 소각률이에요. 이런 미친 소각률이 계속된다면 공급량이 엄청나게 줄어들게 될 거고 가치는 떡상을 하게 된다는 의미죠. 자, 시바이누 차트 보시면 반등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게 답답한 흐름처럼 보여도 큰 폭등을 위한 준비 과정임을 여러분은 꼭 아셔야 합니다. 지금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변동성의 크기가 줄어들고 있고 점점 가격의 안정세가 찾아오고 있는데요. 마치 폭풍우가 오기 전 고요한 날씨처럼 엄청난 폭등을 위한 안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영 점 영삼 원대를 강하게 받쳐주는 모습에서 세력들이 열심히 가격 방어를 잘 하고 있고요. 꽉 찬 삼각수렴의 끝에 와 있기 때문에 언제든 폭등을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량의 거래량 이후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는데 이건 세력들이 여전히 시바이누의 많은 물량을 쥐고 있다. 그렇다는 건 엄청난 거래량이 받쳐준다면 이 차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된다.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는 언제든 폭등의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좋은 상황 속에 시바이누의 새로운 혁신이 시작되고 있다고 해서 지금 커뮤니티가 아주 뜨겁다고 하는데요. 시바이누는 이제 실생활에서 실질적인 결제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시바이누를 통한 가맹점을 내면서 실질적인 음식을 산다던가 혹은 제품을 사용한다던가 다양한 결제 수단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 갑자기 새로운 소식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엔에프티에 대한 이야기인데 여러분들 이제 많이 들어서 엔에프티에 대해서 별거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까지 제대로 된 활용성을 보여준 적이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금 시바이누에서 발표한 엔에프티 같은 경우에는요. 이번에 웰리와 연계가 돼서 소식이 나온 겁니다. 웰리는 이전에 시바이누랑 같이 블록체인을 통해서 레스토랑을 만든다던가 다양한 프랜차이즈점 패스트푸드를 만드는 회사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엔에프티를 냈다는 건 그만큼 세계적으로 실질적인 사용을 늘려가겠다는 건데요. 몇 달 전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었는데 시바이누는 엔에프티 같은 경우 강한 성장세를 가져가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바로 발렌타인데이 때 나왔던 새로운 엔에프티 컬렉션인데요. 여기서 이더리움의 최상위 도메인 디엔 사공사를 사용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시바이누는 이제 엔에프티 시장에서 최고의 기술력을 가져가는 코인이다라는 것을 인정을 했고, 거기다 최근 롯데 쪽에서도 이번에 프로젝트를 주최를 했는데 마라톤 완주를 하게 되면 메달을 엔에프티로 주는 행사를 열었습니다. 바로 이 프로젝트에 시바이누가 합류를 했었죠. 웹쓰리 러닝 프로젝트 에어 라이언의 어드바이저로 합류를 하면서 한국에 방문한 이후에 한국어로 트윗을 올린 것 또한 이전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렸었습니다. 이때 엔에프티를 통해서 마라톤의 메달을 만들거나 또 다른 엔에프티 사용 프로젝트를 발표하기도 했고, 일본에서도 이런 식으로 엔에프티 launchpad를 구축하는 등 다양한 국가에서도 엔에프티가 실제 활용 단계에 올라와 있다는 걸 보여줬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이미 실제로 엔에프티를 통해 암표 근절을 할 수 있는 실용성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실생활에 엔에프티를 사용하게끔 만든 거 바로 시스테이블 코인과 연관성이 깊은데요. 이번 내용은 엔에프티의 완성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 지금 시바이누의 답답한 횡보 속에서 여러분들이 시드를 두 배로 가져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하나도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중요한 내용 알려드리는 만큼 여러분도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자, 여러분, 오늘은 정말 굉장히 재밌는 소식 알차게 가져왔는데요. 엔에프티 하면 이거 쓰레기 아니야? 라는 생각 먼저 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엔에프티를 사용한 사업들이 전부 다 안 좋게 끝났고 이제서야 다시 주목을 받게 됐는데 그 주인공이 바로 시바이누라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새로운 도전과도 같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시바이누는 이전부터 엔에프티 기술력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고 있었습니다. 엔에프티 자체가 불변하는 가치라고 보면 되는데 암호화폐가 가지고 있는 좋은 특성들과 접목해서 만들어 나가는 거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 모든 게 알더블유에이와도 연관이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일단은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엔에프티 이야기가 바로 웰리라고 하는 시바이누 관련 사업들 이야기인데요. 웰리를 잠깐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식품 관련 회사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이탈리아에서 패스트푸드 레스토랑과 파트너십을 맺고 시바이누 테마를 공동 출시를 했었고요. 거기다 웹쓰리 이탈리아 레스토랑까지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실질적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생활 반경에 시바이누가 직접적으로 사용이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웰리라는 레스토랑에서 시바이누가 사용되고 있다는 건 이탈리아에서는 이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시바이누 엔에프티 결제 시스템과 파트너십을 맺은 곳이 더 있는데요. 바로 에어비앤비랑 나이키와 엔에프티 결제 승인이 났었죠. 그러니까 이제는 엔에프티 결제가 실생활 속에 점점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이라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이제 화폐 대신에 엔에프티가 결제 수단으로 사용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가능한 이유는요, 이전 영상에서도 모두 알려드렸던 시바이누가 디엔 사공사 토큰을 출시를 했었기 때문이죠.
이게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 때 처음 공개가 됐었던 쉐보시 토큰인데요. 이더리움 토큰 이알씨 이십과 엔에프티 이알씨 칠이이를 결합해서 만든 게 디엔 사공사라고 이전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렸었죠. 토큰의 가치와 엔에프티라는 유동성을 모두 가지고 출시된 게 바로 디엔 사공사라는 건데요. 이런 최상의 네트워크를 바로 시바이누가 처음 사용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때 시바이누의 엄청난 가치 상승이 있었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이렇게 최상의 네트워크가 가능해진 시바이누가 엔에프티 결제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고 있고, 이번에 웰리에서도 지속적으로 생활 속에 직접 사용할 수 있는 엔에프티 최신 기술을 이용한 결제 시스템을 만들 거라고 이야기가 나오게 된 것이죠. 시바이누는 엔에프티 기술력을 한국에 방문해서 보여준 적도 있었는데요. 그러면서 트위터에 한글로 에어로 숨을 쉬어요 라고 하면서 에어리언이라는 마라톤 프로젝트에 어드바이저로 시바이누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가 합류를 합니다. 그러면서 엔에프티를 통한 새로운 라이센스 대형 계약을 통해서 롯데타워에서 스카이런 완주를 하게 되면 엔에프티를 주겠다는 프로젝트까지 참여를 하면서 시바이누는 한국에서 더 큰 주목을 받게 됐었죠. 이미 엔에프티의 실용성은 한국에서 증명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장범준 엔에프티 티켓을 사용하면서 암표를 근절할 수 있었다는 건데요. 이렇게 실생활에 제대로 된 사용을 할 수 있는 엔에프티를 시바이누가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이걸 보면서 시바이누가 왜 쉬토큰을 만들고 엔에프티를 계속 결제 시스템으로 가져가려고 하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요. 시바이누를 투자 가치로 보는 걸 넘어서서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결제를 할 수 있는 화폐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걸 계속 증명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발전해 나가면 시바이누 가치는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처럼 단기적인 상승이 아니라 지속적인 엄청난 상승이 이어질 거라는 거죠. 이런 시바이누의 기술력 덕분에 최근에도 몇 시간 동안 고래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가 네 시간 전에 무려 삼조 오천억 개의 시바이누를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다양한 고래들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면서 거래량이 증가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는 건 역시 대량 소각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말이 되겠죠. 결국 시바이누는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불장이 찾아오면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와 함께 마지막 조정 구간 잘 견디셔서 곧 찾아올 불장에서 경제적 자유를 시바이누를 통해 꼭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네 번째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이 되면서 crypto 시장의 관심은 더 뜨거워져만 가는데요. 그런데 많은 투자자들이 인생 역전의 부푼 기대감과는 반대로 조정 중에 있는 답답한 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많이들 걱정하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장 분위기와는 상관이 없이 여전히 상승을 크게 하는 코인이 하루에도 몇 개씩 쏟아져 나오는 섹터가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서민분들도 부담 없이 투자를 해서 인생 역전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섹터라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지금도 누군가는 적은 돈으로 이 섹터에 투자를 하고 있고 신흥부자의 반열에 올랐다는 이야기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대부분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럼에도 제 영상을 사랑해주시고 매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오늘 특별히 제가 오래도록 고민해서 고른 저만 알고 있기 아까운 이 종목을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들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밈코인과 앞으로 모든 분야에 적용이 될 에이아이가 엮여 있고요. 특히나 주요 비트코인 이티에프 운용사 아크인베스트의 씨이오이자 우리나라에서는 돈나무 누나로 불리는 캐시우드도 개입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이라는 건데요. 여러분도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이번 덴쿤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거래 수수료가 절반으로 낮춰지게 되었죠. 그렇게 되면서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이더리움 계열의 밈코인에 주목을 해봐야 하는 이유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더리움의 호재가 나타났다는 건 이 밈코인에 엄청난 호재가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승인이 되면서 이슈가 터지게 된다면 이 코인 정말 몇만 배 폭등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밈코인의 특성하면 이슈만으로 큰 상승을 하게 되는 거 다들 아시죠? 밈코인의 시작을 알렸던 도지코인을 보시면요, 일론 머스크의 한마디에 엄청난 상승을 보였다는 건 모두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도지코인은 이천십칠 년 영 점 삼 원에 시작을 했었는데요. 이게 최고가 팔백팔십구 원까지 폭등을 하면서 엄청난 이슈가 됐었습니다. 무려 만 삼천 퍼센트가 상승을 한 겁니다. 장난으로 만든 코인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한 거죠. 이천십칠 년 당시 모두가 이게 무슨 코인이냐면서 무시하던 코인이었는데 이만큼이나 상승을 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리고 다음에 바통을 이어받은 코인이 있죠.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초기 가격이 소수점 뒤에 영이 여덟 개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시바이누를 키우고 있다고 게시글을 올리기만 했는데 갑자기 엄청나게 폭등을 하면서 영이 네 개가 삭제가 되고 무려 백만 배가 폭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밈코인 역사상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준 건데요. 만 원을 넣으면 백억, 십만 원 넣으면 천억이 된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시바이누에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를 벌었다는 내용도 큰 화제였는데, 외국에서는 팔천 불, 우리 돈으로 천만 원 투자해서 육조를 만든 투자자가 있어서 더 큰 주목을 받았었죠. 그런데 이제 밈코인 시대는 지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최근에 도그 위프앱 보시면요, 여기 상승률 보이시나요? 지금까지 대략 천오백 퍼센트가 상승 중에 있고요. 최근에도 고래들이 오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칠십억 가까이 매집을 하면서 계속되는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삼백에서 크게는 구천구백구십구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밈코인들이 매일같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밈코인은 이런 안 좋은 장에서도 나홀로 폭등을 보여주는 이런 코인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에도 정말 고심해서 가져온 추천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처음에 설명드렸듯 밈코인과 지금 crypto 시장의 대세인 에이아이가 엮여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될 거고요. 특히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사두셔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돈나무 누나로 불리는 아크인베스트의 씨이오 캐시우드가 눈여겨보고 있을 정도로 전망이 매우 밝고요. 여기 보시면 꾸준히 고래들이 유입을 하면서 상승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오늘 상승률만 보시더라도 칠십구 퍼센트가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런데 밈코인 특성상 제대로 된 상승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 보시면 소수점 뒤에 영이 몇 개인지 셀 수가 없죠. 그만큼 아직도 매수하기 딱 좋은 가격을 형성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코인은 못해도 삼십만 배 이상은 충분히 폭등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들어가면 갈수록 이득인 코인이라는 거죠. 특히 많은 투자금이 필요 없이 만 원을 투자하면 삼십억, 십만 원 투자하면 삼백억 버실 수 있는 겁니다. 로또에 투자할 돈으로 이 코인에 투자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죠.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이 번호에 삼백억 문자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혹시 밈코인 투자 방법을 잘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밈코인 투자 방법부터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모두 알려드릴게요. 기회는 준비된 자만이 얻을 수 있다는 말이 있죠. 제 영상을 통해서 준비 잘 하셔서 꼭 신흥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잡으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